붕소 다른 이름으로 보론은 화학 원소로서 원자 번호 5번이며 기호는 B입니다. 붕소는 상당히 독특한 화학적 특성을 가지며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사용됩니다. 다음은 붕소에 대한 주요 특징과 산업적 응용에 대한 설명입니다. 주요 특징. 붕소는 고체 상태로 존재하며 특히 결정구조가 복잡하고 다양합니다. 붕소는 비금속 원소로서 금속의 대부분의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붕소는 공기와 반응하지 않으며 물과도 반응성이 낮습니다. 그러나 일부 화합물은 물과 반응하여 산성 환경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붕소는 열전도성이 높지 않습니다. 붕소와 그 화합물은 일반적으로 독성이 낮습니다. 산업적 응용. 붕소는 강철 및 합금에 첨가하여 강도와 내구성을 향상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붕소 합금은 항공 우주 및 자동차 산업에서 구조적인 부품에 사용됩니다. 붕소 중성자 흡수 물질로 사용되며 핵 반응 제어 물질로 활용됩니다. 붕소는 반도체 산업에서 붕소 소자에 사용됩니다. 붕소 화합물은 산, 염소, 염화물 및 황산의 생산에 사용됩니다. 붕산은 유리와 세라믹 제조에서 산과 함께 사용됩니다. 붕소 중성자 포획 치료와 같은 의료 응용에서도 사용됩니다. 붕소는 일부 작물의 생장과 생산량을 증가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물의 특성을 개선하기 위해 붕소를 물에 첨가하여 사용합니다. 붕소는 그 특수한 화학적 특성으로 다양한 산업 및 응용 분야에서 사용되며 특히 재료과학, 핵 엔지니어링, 전자공학, 화학 및 농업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붕소와 그 화합물의 다루기와 처분은 안전 규정을 엄격히 준수해야 하며 환경적인 측면도 고려되어야 합니다.